연기하는 유아석 연하유 에이에스엠알입니다. 아, 너무 좋다 자기야. 밤하늘엔 예쁜 별들이 쏟아질 것처럼 있고, 음, 풀냄새, 물냄새. 아, 아, 나 어떻게 나 졸릴 것 같아. 냄새 맡으니까 갑자기 힐링이 막 되면서 잠이 쏟아진다? <laughs> 게다가 은은하게 들리는 벌레들 소리랑 계곡 물소리까지. <laughs> 진짜 힐링이 따로 없다. 이게 에이에스엠알이지. <laughs> 그지? 아, 맞다. 그리고 나 이거 이거 불멍. 나 진짜 꼭 해보고 싶었는데 너무 좋아. 코로나 언제 끝나나. 어? 나 진짜 엄청 기다렸거든. 마스크 쓰고 다닐 때마다 너무 답답하고 짜증났었는데 드디어 끝나서 너무 좋아. <laughs> 근데도 아직까지 사무실에 앉아서 마스크 안 쓰고 있잖아? 그럼 괜히 막 마스크 써야 될 것 같고 그런다? <laughs> 아, 익숙해져서 그런가 봐. 아, 자기랑 나오니까 진짜 너무 좋다. 얼마만에 우리 글램핑이야, 그지? 우리 처음 만났던 날도 그때는 캠핑이었나? 글램핑은 아니고? 그때 생각나? <laughs> 맞아. <laughs> 자기 막 처음에 캠핑 와서 내 옆자리에 자리 잡는데 텐트 하나도 제대로 막 못 세워갖고 막 서가지고 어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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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고 있는데 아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불 하나 지피는데도 그것도 못하고 있어서 내가 가서 또 도와주고 어? 텐트 세워주고 불도 지펴주고 먹을 거 안 갖고 왔다 그래서 먹을 것까지 빌려주고 같이 먹고. 게다가 밤에는 너무 어둡다고 나한테 막 무섭다면서 <laughs> 화장실 좀 같이 가달라고 하고. 그때 생각나? <laughs> 아 진짜 그때 자기 엄청 귀여웠는데. 근데 그러고 나서 자기랑 빠빠하고 서울에서 <laughs> 내가 다시 볼 줄 누가 알았겠어. <laughs> 세상에. 아니 강원도까지 놀러 갔다가 우연히 봤던 사람을 서울에서 어떻게 다시 봐. 대박이지. 난 지금 생각해도 너무 신기해. <laughs> 게다가 그때는 삼 년 전이라 지금 다니는 회사 말고 나 샵에서 일할 때잖아. 그래서 그때 샵 근처에서 같이 이제 살면서 일을 하고 이러니까 밥 먹으러 갈 때면은 거기서 또 마주치고 또 어디 가면 또 어디서 <laughs> 마주치고. 아, 난 진짜 뭐 어디 가면은 맨날 보길래 난 자기가 무슨 그 동네 백수인 줄 알았다니까. <laughs> 그렇게 얼굴 자주 보다가 그러고 나서 또 캠핑장에서 또 만났잖아. 그게 아마 우리 샵 근처에 있는 순댓국집에서 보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다음일 거야.
응. <laughs> 맞아, 맞아. 아, 진짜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 자기일 줄 어떻게 알았겠어, 내가. <laughs> 대박이지. 아니, 근데 사실 그때쯤까지 되면은 누구 한 명이 한 명 막 좋아서 쫓아다니는 거 아니야? 막 이런 생각이 든다니까. 나 그랬어, 진짜. 그 정도면 나 쫓아다니는 거지. 그래서 나는 결국에는 말을 했잖아. 그 한밤중에 음, 자기 텐트 다 치고 나서 밥 먹고 있는데 나 몰래 이렇게 씩 가가지고 <laughs> 어, 안녕하세요. 또, 또 만나서 되게 반가워요. 저 기억하시죠? <laughs> 자기 그때 표정 진짜 웃겼었는데. 근데 자기가 나한테 먼저 맥주 권했잖아. 그래서 캔 딱 따가지고 나한테 주면서 마시라고. 그래서 어, 감사합니다 하고 마시고. <laughs> 근데 나 진짜 거기서 무슨 용기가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막 이렇게 맥주 한잔 하- 하면서 막 먹다 보니까 내가 그랬잖아. 저기요, 혹시 저 좋아하세요? <laughs> 하면서 그랬더니 아니래. 그냥 우연이래. 아니 근데 순간 나는 막 화가 막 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랬지 뭐. 난 좋아하는데. 난 그쪽이랑 이렇게 자주 만나는 거 우연 아니라고 생각해요. <laughs> 그랬더니 그때 나 바라보던 자기 표정 진짜 <laughs> 가관이었어. 어? 뭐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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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람은 대체 뭐 하는 사람이지? 하는 표정으로 나를 이렇게 막 쳐다보는데 <laughs> 그때 진짜 웃겼어. 아, 여튼 그랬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삼 년이 지났네. 시간 되게 금방 간다. 그치? 하... 아, 맞아. 그것도 생각난다. 그때 밤에도 우리 연애해볼래요? 내가 막 그러고 나서 자기 얼굴 막 빨개져서는 막 이렇게 대답도 막 못하고 막 우물쭈물하다가 내 어깨에 이렇게 가만히 기대더니 조용조용하게 얘기했잖아. 음. <laughs> 음, <laughs> 이러는데 나 진짜 너무 귀여워갖고. 아, 어떡해. 지금 생각해도 너무 귀여워. <laughs> 자기 왜 이렇게 귀여워? 이렇게 이뻐도 되는 거야? <laughs> 아, 어쨌든. 그래서 가만히 기대서 이야기 좀 하다가 갑자기 자기 혼자 이상한 상상하면서 막 긴장하고 그때 생각나? 내가 가만히 자기 허리 이렇게 싹 감싸 안았더니 자기가 헉! 막 이러면서 놀래, <laughs> 놀래더니 막 어, 뭐 하는 거예요? 막 이러면서 <laughs> 막 그랬잖아. 아, 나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좋아서 그냥 그런 건데 자기 혼자 막 어? 어 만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이러냐고요? 막 이러면서 <laughs> 진짜 웃겼어.
응? <laughs> 어, 뭐 어떻게 자기가 그렇게 기대해 주는데 내가 자기의 기대에 부응을 해줘야지. 그지? <laughs> 아, 뭘 부끄러워해. 자기도 막, 어? 좋아가지고 막, 앙, 앙, 막 이랬잖아. <laughs> 막 이랬잖아. 강아지 마냥 막, 앙, 앙, 막 이러고. 귀여워, 약간. <laughs> 아, 그나저나 진짜 너무 좋다, 여기. 우리 자주 오자. 이제 코로나도 끝나고 마스크도 없어도 돼, 이제. <laughs> 어디든 갈 수 있어. 아, 맞다. 맥주 있었지, 참. 잠깐만. 자, 마셔요. 아, 아, 시원하다. 응? 왜 그렇게 이쁘게 쳐다봐요? 자기 추워? 음, 자기는 맥주 마시면 춥다 그러잖아. 담요 갖다 줄까? 그래? 그럼 텐트 안으로 들어갈까? <laughs> 알았어요. 텐트 안으로 들어가자. 추우면 전기 담요 있으니까 이거 덮고 있어, 자기야. 응? 아니야? 그럼 안아줄까요? <laughs> 오늘따라 우리 애기가 왜 이렇게 애교를 부릴까? 응? 우리 애기가 이렇게 귀여우면 언니가 가만히 못 있는데, 어? <laughs> 자기 냄새 엄청 좋다. 오늘따라 더 좋아. 뭔가 야해. <laughs> 자기야, 자기 심장 소리 엄청 크게 들려. 알아? 왜? 떨려? 나랑 오랜만에 나와서 떨리는 건가? <laughs> 자기야, 자기야, <laughs> 나 해도 돼?